예 변호사님, 이재명 대표가 코너에 몰리다 보니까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난 이 일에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던 검사 네 명을 탄핵안을 발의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어, 그리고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기세 등등해서 이 사람들을 법사위에 불러갖고 청문회를 하겠다, 이렇게 아주 그냥 호언장담을 했었는데,
제일 처음에 조사를 하겠다고 그랬지 않나요?
그리고 청문회 부르는 거죠.
청문회하고 조사하고 좀 다, 달라가지고 조사는 안 나와도 그만인데 그 청문회는 강제 출석권이 할, 그래서 청문회 바꾼 거죠.
어. 음. 그래서 청문회로 바꾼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안 나오면은 동행명령장을 발부해가지고 가서 끌어오겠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죠.
명령장 발부해가지고. 예. 예. 예.
그런데 어찌 된 것인지 이 검사 탄핵 문제는 싹 뒤로 유보해버리고, 아, 그건 아직 뭐 준비가 안 되고 뭐 그래가지고 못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발의 요청을 한 국민 동의 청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뭐 그런 것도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 주세요 하는 청원을 국회에다 낸 거죠.
예.
뭐 제목이 길기는 합니다만 줄여서 보면은 이걸 국민동의 청원이라고 하는데, 이것에 관한 청문회를 하겠다 해가지고 구일 날 오후에 전체 회의를 열어서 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지금 채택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십구 일하고 이십육 일 두 차례 진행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 국회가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청원을 하는 그런 청문회를 한다, 이게 가능하고 또 현실적인 일이냐는 문제죠.
예, 예, 예.
아직까지 우리 의정사에 있어서 대통령 탄핵을 위한 청문회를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한 적이 없죠. 박근혜 때도 안 했죠.
예.
예.
탄핵이라는 것은 국회에서도 국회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의결이 있어야 탄핵안이 의결되고 헌법재판소로 갈 정도로 그렇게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의결되고 그다음 헌법재판소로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그런데 이게 뭐 코미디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볍게 국회가 청문회를 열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면 얼마 있다 탄핵 이야기, 이야기 계속 나, 그때부터 계속 나왔어요.
예, 예,
그 나왔지만 전부 다 참 이건 현실성이 전혀 없으니까 어떤 헌법이나 법률 위반 사유가 있어야 탄핵이 되는데 별로 생각을 안 했어요.
예, 음, 음,
탄핵 이야기를 더불어민주당 줄기차게 뭐 곧 탄핵하겠다 뭐 이래도 안 했는데 이번에 그 왜 대통령 탄핵 이 문제도 있죠.
예,
국회에서 법사위원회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게 소추위원이거든요.
예, 예, 음, 음,
나중에 그 헌법재판소 가면은 거기서 조사해가지고 하는 거지. 어떤 국민청원을 통해서 탄핵을 진행한 거는 사실 아마 초유의 일인 것 같은데, 그 외국을 봐서도 그렇고, 저는 한국에서는 당연히 초유의 일이고, 외국에도 이런 사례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어떤 국민들이 청원해가지고 탄핵하는 거는.
그러니까요. 이제 탄핵에 시동을 거는 건데 여기서 만약 법사위에서 이 탄핵안의 정당성을 인정해갖고 의결을 거쳐서 본회의로 가면은 어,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대개 이런 청원들이라는 게 행정부와 관련된 사안이니까 행정부로 이렇게 이첩을 하는데 이것은 헌재로 이첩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이첩하죠. 예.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뭐 이거 없으니까 무슨 <laughs> 말씀하기, 그 저기 제 생각에는 이 사람들이 지금 이 탄핵 그 청원이라는 걸 동원해가지고 하는 건 있죠.
이게 아직까지 전례가 없으니까요. <laughs> 예.
말이 안 되는 건데 자기들이 책임을 지기 싫으니까 지금 검사 탄핵 문제 같이 말도 안 되는 탄핵이란 노, 탄핵 노름이라고 그래요.
음. 예, 탄핵 노름이죠.
네, 이걸 통해서 하면 국민 여론이 또 한 번 많이 뒤집힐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우리 뜻이 아니고, 예? 이 국민청원에서 탄핵을 해달라고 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다. 어쩔 수 없이 국민의 뜻이다라는 걸 갖다 내세우기 위해서 이런 청원이라는 진짜 절차를 말인데, 사실 이게 이번에 그 이 청원을 내고 한 사람들이 뭐 누구 하는지 그거는 뭐 명약 관화하지 않습니까?
예. 예.
뭐 개딸이라든가 이 그 더불어민주당 지지자가 냈겠죠.
네.
그 누군지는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면요, 이거는 결국은 거리 시위, 아까 우리가 이재명 대표의 그 판결 때문에 거리 시위, 거리 시위거리를 만들기 위한 계략이다.
음. 음.
왜냐하면은 이게 국회의원들이 해가지고 뭐 탄핵 소추를 하고 이렇게 하면 국회의원들만의 문제지만, 국민 뭐 지금 오십만 명입니까?
예.
이번에 탄핵 동의한 그,
동의한 사람이 유월 이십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팔 일 현재로 보면은 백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예. 백삼십만이 했다.
음.
이거는 국민의 뜻이다.
음.
여기에 대해서 만일 탄핵 결의가 저기 잘못되면 이 백삼십만이 거리로 나온다.
음.
이거 우리 국민들이 요구한 거다. 국민들의 요구다. 이렇게 내세우기 위해서 어떤 그 미리 그 땔감을 마련하는 게 아닌가.
그래, 탄핵에 시동을 거는 거죠.
예.
이런 청원들을 통해 가지고 시동을 건다고 봐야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론 그 눈치를 봐가면서 그래가지고 이게 뭐 여론이 영 아니다 싶으면 청원이지만 이걸로 끝내겠다 할 수도 있고, 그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특히 이 검사 탄핵, 이게 지금 정말 엉터리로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예. 예. 이미 다 확정된 사실 가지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 특히 그 박상용 검사, 이른바 대변 <laughs> 사건, 이것은 그 허위 사실이라는 게 명백히 드러났고 박상용 검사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 자기가 그런 일이 없었다는 것을 다 입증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울산지검에 있었던 일. 예, 예. 예. 그래, 이성윤 의원 고소까지 했지 않습니까?
고소하니까 이성윤 의원은 싹 발뺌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 그 이름 밝힌 적 없다고. 예.
어, 그래가지고 정말 서울중앙지검장까지 지낸 사람이 그런 것에 대한 기본적인 조사도 안 해보고 일단 제일 먼저 제기를 한 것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 놓고 사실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고소까지 당하니까 구차한 변명을 들이대면서 발뺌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이 진짜 당과 자기 얼굴에 무슨 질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진짜, 그, 진짜 반대로 됐네.
<laughs> 오히려 자기가 무슨 질을 한 거예요.
예. 그렇죠. 변치를 한 거죠.
네, 박상용 검사가 무슨 화장실 뭐 변기에다가 벽에다가 한 게 아니고 이런 지금 아주 웃기는 상황을 맞이했는데, 특히 이번에 그 청원 내용이라는 것도 크게 보면 다섯 가지 아닙니까?
뭐 벽에다 했다는데. 예.
이 내용들이 누가 보더라도 이게 어떻게 청원건이며 청, 어, 탄핵 그 어떤 명분이 될 수가 있냐.
탄핵감이냐.
더군다나 다른 건 다 치우더라도 전쟁 위기를 조장했다.
소재가 돼요.
또 하나는 후쿠시마 오염수 이 투기를 방조를 했다. 그 후쿠시마 오염수 그렇게 민주당이 들고 나섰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뭐 지금 뭐 말도 없잖아요.
아무 말도 없고 아무런 문제점이 없는 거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한덕수 국무총리도 지난번 국회 본회의 때 야당 의원들한테 아주 야단을 쳤잖아요.
예.
당신들 왜 지금 아무 문제도 제기하지 않고 있냐? 왜 질의 한 번 없느냐? 사과를 해야 할 것 아니냐? 이런 사안이고, 아니 국가 원수가 전쟁 위기를 조장을 했다는데 북한이 저렇게 전쟁을 지금 준비하는 상황 속에서 국가 원수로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 거기에 대한 정당한 대응을 전쟁 위기 조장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아, 이게 이 사람들 사, 사고가 딱 거꾸로 됐더라고요.
음.
이게 사고의 어떤 기준을 북한 입장에서 모든 걸 바라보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입장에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이 있었으면 참 평화롭게 잘 지낼 건데 우리 말도 잘 들어주고.
예.
근데 고분고분하지 않으니까 그쪽에서 계속 오물풍선 띄우고 이런 것이 그걸 갖다가 전쟁, 그러니까 그 좀 그래도 맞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관계는 맞는 걸 가지고 하면서 그게 탄핵을 요구할 만한 수준의 어떤 잘못이냐 이걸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자꾸 이야기하니까 이 탄핵이란 게 지금 개그 콘서트에 개그 소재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우선 이 탄핵안을 청원한 이 사람 자체도 그 촛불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부터 물러나라고 만든 단체가 이 촛불 행동이에요.
예, 예, 예.
거기 공동대표인데 이 사람이 국보법으로 위반해가지고 다섯 번 그래가지고 오범 아닙니까?
다섯 번이나 처벌받다면서요.
전과 오범.
예.
이런 사람들이 낸 이 청원서, 그리고 그 청원의 내용도 설득력이 없는 이런 것을 가지고 국회에서, 신성한 국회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대통령을 걸어서 탄핵을 하기 위한 청문회를 한다는 게 이게 세계적인 코미디고
진짜, 예. 웃음거리가 되죠.
그 해외 토픽이라고 과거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있었습니다.
거기에 실릴 사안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
도대체 대한민국이 저렇게 선진국인 나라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다 벌어집니까?
아니, 정치는 사료라고 그랬어요. 경제는 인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진짜 탄핵을 하겠다 이런 의도가 아니고 계속적으로 정쟁을 거리를 만들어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어떤 국정 운영을 못하게 만들어야지 다음 대선에서 우리가 유리하다.
예. 그렇죠. 음. 예. 음.
딱 요거지. 이게 정말 자, 네, 제가 볼 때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있죠.
음.
특히 법사위의 정청래 위원장도 그분도 뭐 법을 좀 많이 알지 않겠습니까? 법사위 위원장 하면 법 많이 알아야 되죠. <laughs> 그래야 뭐, 몰라가지고 그 이 탄핵을 추진하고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 이런 게 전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요. 사실은 문재인 정권 때도 그 코로나 사태 때 코로나 유입을 방치했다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가 돼서 백사십육만 명이 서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동의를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 다 유야무야 그걸 가지고 무슨 청문회를 합니까 뭡니까? 그냥 뭐 임기 끝나면서 그만두었는데 이번의 경우는 지금 정청래 입장에서는 검사 탄핵 청문회 하겠다고 큰 소리 쳐놨는데 이걸 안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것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좀 준비가 필요하니까 뒤로 미룬다고 하면서 들고 나온 게 윤 대통령 탄핵안 청문회 아닙니까?
여론은 악화되고
그러면서 또 하는 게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를 증인으로 부르겠다.
증인으로 부르겠다고 그랬죠. 예.
이거야말로 완전 정치 공세 해가지고 어, 난장판 뭐 정치 공세 판을 벌이겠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오늘 제가 그 여기 나오기 전에 우리가 저희들이 보는 법률신문이라고 있습니다.
예.
거기 허영 교수, 교수님이라고 연세대학교 아마 로스쿨 명예교수신 것 같은데 그분이 적어놓은 글 중에 다 읽어봤는데 이 탄핵에는 보충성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보충성. 그러니까 다른 절차로 이게 해결이 안 될 때 가장 마지막으로 거기에 탄핵에 의존하는 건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하는 그 아까 말한 검사에 대한 탄핵도 그렇고 전부 다 수사나 징계 절차나 음.
예. 그렇죠.
행정 절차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데 우선 뭐 공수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음.
그걸로 좀 가서 안 될 때 탄핵에 의존한다. 그게 뭐 어떤 독재 국가에서 독재자가 권력을 다 잡고 있으니까 어떤 사법 시스템이 무력화된 그 국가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지금 중동이라든가 뭐 이렇게 그 구소련 지역 이럴 경우에 탄핵이 유효할지 뭐, 그 써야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사법 절차가 다 살아서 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뭐 다른 거 해보기도 전에 탄핵, 뭘 하기도 전에 수사도 하기 전에 탄핵. 그래서 이거는 그 추경호 의원, 이번에 원내대표가 그랬죠.
원내대표죠.
이거는 이 정당은 있죠. 더불어민주당은 그 민주주의 국가, 합헌, 그 헌법을 가진 국가에 정당의 기능을 갖다가 남용하고 오용하는, 그러니까 당대표 일 인의 어떤 사당화를 위해서, 음.
예.
이 때문에 우리 이석기 때 그 무슨 진보, 통진당이죠.
예.
그 해, 해산하듯이 음. 이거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공당이 아니다는 거예요.
예.
붕당이다. 붕당 내지 사당에 불과하기 때문에 위헌적인 정당이다. 음. 위헌적인 정당이면 정당 해산 요구를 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런 음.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어, 추경호 원내대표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청원을 주도한 사람이 국가보안법 위반 전력의 전과 오범 이런 사람이다. 이런 전과 오범의 터무니없는 주장을 신성한 국회 안으로 끌어오겠다는 건 정말 난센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는 국회법 백이십삼 조 사항에도 국가기관을 모독하는 내용의 청원은 접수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청원법 제육 조에도 수사라든가 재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서는 청원의 대상에서 제외한다.
재판이라든가 감사라든가 하여튼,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법사위에서 거기에 법을 아는 뭐 고검장 출신들도 몇 명이 있고 그런 데서도 이런 법을 안 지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이, 결국은 법을 모를 수도 있고요. 그 사람들이 뭐 국회의원 몇, 몇 달 해봤겠습니까?
아니, 전문위원들이 이런 거 다 알죠.
뭘? 그러니까요. 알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사람들이 좀 전에 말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들이 탄핵을 추진한 건 진짜 탄핵하겠다는 게 아니고 계속 정쟁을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모욕을 가, 모독을 가하겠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지금 아마 우리 유튜브를 비롯한 많은 국민 여론이 탄핵에 대해서 이렇게 그 반대 목소리를 내도 전혀 무관하게 우-, 우리는 우리 길을 가겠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 이분들이 정말 국회의원이 맞는지 법을 만들고 지키겠다는, 그래서 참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십구 일 날 청문회를 한다는데 누구를 불러서 어떻게 청문회를 하겠다는지 뭐 실시 계획이 나와 봐야겠습니다만은, 어, 정청래가 또다시 큰소리치다 개망신 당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뭐 정청래는 많이 당했지 않습니까?
예. 검사들에 대한 탄핵 청문회를 하겠다고 그렇게 큰소리 쳤는데 지금 네 명의 검사 중 아무도 불러올 자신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불러오더라도 제가 볼 때는 그 검사들이 아마 정청래 위원장만큼 아마 똑똑한 사람들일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뭐 백현동, 뭐 이런 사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수사를 했기 때문에 그걸 다 알고 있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예.
근데 우리는 지금 이재명 대표의 어떤 사법 문제에 관해서, 리스크 문제에 관해서 언론에 난 거 외에는 알 수가 없어요.
예. 예.
피의사실 공표라는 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청문회 나와가지고 예, 어느 증거에 의하면 누가 이런 이화영이가 이런 진술했고 다 나오면은 이재명 대표는 훨씬 불리해지죠.
아, 설명. 음. 예, 자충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정청래 위원장이 머리는 좋잖아요.
<laughs>
요런 그 머리 돌아가는, 그러니까 야, 이거 검사들 불러내 가지고 그냥 저기 시중에 그냥 뭐 보통 필부 필납이라 그러잖아요.
음.
이런 사람 불러내 가지고 청문회 하는 거하고는 이 차원이 다르다. 괜히 부메랑 돼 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갖다 완전히 나락으로 빠뜨리는 결과 될 수 있다 하니까 안 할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한다고 큰 소리만 쳐놓지 결국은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적어 놓고. 예.